날개입니다. 오늘은 악마의 스크립트를 한번 더 해보려 합니다. 이번에는 전부 다 고퀄리티고요. 스킬도 더 멋있습니다. 일단 이글이글 보죠. 이렇게 먼저 이걸 탁 하시면 일단 하늘자에 붙습니다. 그리고 불주먹, 히켄이고요. 불총으로는 이렇게 바바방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리고 활단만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죠. 이렇게 하면은 불이 하면서 아까처럼 파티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대망의 대염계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엄청납니다. 하나, 둘, 셋, 쾅! 보셨습니까? 오, 이 정도 위력을 가졌습니다. 죽어. 그 다음은 실실 플라밍고죠. 이렇게 하늘의 길은 일단 안 되는군요. 채찍실 한번 써보죠. 닭인데 한방. 그리고 아까 파티클 나오면서 죽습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오버히트죠. 오색실 오버히트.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오버히트. 오, 방금 보셨습니까? 빨주노초 파란보로 뿅뿅뿅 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피카피카 피카피카 빛빛 열매 먹어보겠습니다. 냠냠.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야타의 거울, 야사타비도 마가타마 숭 끌어당깁니다. 그냥 이렇게 끌어당기고요. 이거는 오색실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오, 웬만한 뭐였지? 다른 악마열매는 그냥 버버벅 터지는데 이거는 그냥 파티클 다다다다다 나니까 이게 진짜 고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아마테라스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리고 천초등거 한번 여기 어디 있어?
말로 해보죠. 말이 한 방, 두 방, 무반동입니다. 두 방. 두 방이기 때문에 엄청 셉니다. 엄청 세기 때문에 이것도 엄청 좋고요. 다음은 모래모래. 이렇게 초즘 설달구. 아, 이거 뭐라 했었지? 어쨌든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 이렇게. 그리고 모래폭풍. 네, 죽었습니다. 모래폭풍 헤비는 이렇게 앞으로 모래가 생깁니다. 이렇게. 여기서는 쿨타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delay를 주면서 할 수 있으니까 좋고요. 다음은 카게카게 그림자 열매죠. 이렇게 놓고 브릭 배트 다. 오, 여기 포인트 찍고 대나무시 일단은 섀도우 아스가르드. 오, 아니, 쓰잖아. 이거 이렇게 더러우네요. 오, 이것도 구현이 잘 돼 있네요. 그 다음은 얼음 아오키지입니다. 아이스에이지, 아이스에이지. 오, 여기는 아이스볼, 아이스블럭 파르티잔, 그리고 배잔특배, 대망의 배잔특배, 파르티잔, 아이스볼, 아이스에이지, 페르티즘, 배잔, 배, 배잔, 엠, 엠, 엠. 다음은 스프링 스프링, 핵 trash, 쓰레기 열매죠. Spring hopper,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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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 제스크노트, 쿨타임도 있어가지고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일반 쿨타임이 없는, 일반 악마의 쿨타임이 없는데 여기서 쿨타임이 있으니까 여기 살짝 안 좋습니다. 방금 보셨습니까? 흰색깔 블럭이 나타나면서 눌렸습니다. 의외로 센 것 같습니다. 오. 그 다음은 독독, 도쿠도쿠 두 개밖에 없네요. 마을에 사람이 없네요. 다 죽었다. 이주민들. 오, 끼어서 죽으면 되지. 히드라. <gasps> 더블 킬. 독이 걸려라. 너 독이 걸려라. 독에 걸려라. 히드라. 독이 걸리고 걸린 다음에 히드라. 히드라. 네. 오징어 생성이 왜. 그 다음은 구라구라. 흰수염이죠. 엄청 센 마인크래프트, 원피스의 사이타마로 불리는 격진? 격진? 격진! 오. 아, 대지진! 소지진! 격진! 카부토와리가 그 다음은 이렇게 안 꺼낸 게 있는데요. 용광로 열매와 고무고무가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컴퓨터에 용광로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추가가 돼 있습니다. 신기해요. 하면은 여기에 이런 게 있습니다. 녹이기, 녹이기, 녹이기가 안 됩니다. 샘물 뿌리기 이렇게 이거 용광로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면은 철검 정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안 돼. 한 대, 한 대야? 셋, 셋, 네. 아, 이것도 네 대네요. 그래도 밸런스가 잘 됐네, 잘 돼 있네요. 네 대 정도면은. 그 다음 여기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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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barrier, barrier. 여기 끼어서 죽게 할 수, 끼어서 죽여버리겠습니다. 끼어라. 안 되네요. 역시 barrier. 됐다. 그 다음 호로호로, 마인크래프트 악마의 OP 능력 중 하나인 호로호로. 먼저 텐션, 에너지, 다이아 칼을 꺼내줍니다. 폭 한 대. 다다다다. 학살자, 광전사, 광전사도 리얼할 수 있고 치유로만 치유를 합니다. 그냥. 그리고 쿨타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열렸다. 그리고 대망의 주인공 고무고무 열매. 이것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컨. 오, 스프링보다는 점프력이 낫네요.
이렇게 점프. 그리고 신기한 거 피스톨, Gatling 거 보셨습니까? 네모난 구체가 날아가는 거. 그리고 소드. 오, 다시 한번 더 피스톨. 저기 보셨습니까? Gatling 거, 피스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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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tling gun. 역시 마인크래프트의 초고화질, 초퀄리티 마인크래프트 악마의 스크립트입니다. 그리고 또 있는데요. 해적검이랑 이렇게 치면 나오는 미호크검이 있습니다. 미호크의 검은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하면 참격이 날아가고요. 주민은 물론 한방. 일단 먼저 얘를 데미지가 한 대, 두 대, 세 대, 일단 얘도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 즉, 철검, 흑도 요루 데미지를 보기 위해 이거는 진짜 얼마나 세면요, 보시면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따라요. 데미지가 답니다. 얼마나 세면 이렇게 데미지가 답니다. 이렇게 죽어라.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 여, 일곱. 이렇게 센 흑도 요루. 참격도 날아가고 물론 한방. 역시 요 그거. 일단 이렇게 영상.